네, 안녕하세요. 실버벨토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SY에서 나온 스폰지밥 시리즈고요. 모델 넘버가 SY177입니다. 사용 연령은 5세에서 12세고요. 이 제품은 스폰지밥에서 이렇게 히어로로 변신한 적이 있나요? 이렇게 뭐 바퀴벌레 모양이 있는데 히어로로 변신한 스폰지밥이고요. 조금 특이한 것 같네요. 이렇게 8가지 제품이 있는데 앞에 이렇게 6가지를 제가 보여드렸거든요. 요것도 같이 동영상을 보시면 재밌을 것 같고요. 오늘은 7번째로 스폰지밥 히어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가격은 한국 소비자 가격으로 2,000원이라고 하더라고요. 2,000원인데 일반 큰 문구점들, 할인 매장 이런 데 가시면은 1,600원에 구입하실 수 있다니까 한번 찾아가 보시길 바랍니다. 자, 이렇게 스티커가 들어있는데 요 스티커는 봅시다. 이것도 새로운 게 들어있네요. 제가 앞전에 보여드린 스티커랑 다 다른 스티커가 들어있는데 이게 왜 이것만 똑같고 나머지는 다 다른데 랜덤이 아닌 거일 수도 있겠네요. 스티커 제품 자체가 이게 잘못 들어 있어서 다른 제품에 똑같은 게 들어가 있을 확률도 있겠네요. 자, 이런 식으로 스티커가 이렇게 다 다르게 들어가 있으니까 여러분도 이렇게 구매를 하시면서 스티커를 또 이렇게 모으는 재미도 있으니까 스티커도 모으고 피규어도 모으고 여러분도 한번 구매를 하셔서 이렇게 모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이제 간단하게 또 조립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. 스폰지, 요거는 또 망토가 들어있네요. 스폰지밥 제품은 이제 대체적으로 좀 소품들이 많이 들어있는데 요 제품은 소품은 많이 안 들어있고 스폰지밥도 제가 가장 간단하게 조립을, 안 그래도 피규어 제품 자체가 간단한 조립인데 스폰지밥은 제가 정말 간단하게 조립했거든요. 근데 이 스폰지밥 히어로도 그렇게 막 어려운 조립은 아닌 것 같네요. 간단하게 들어있네요. 부품 자체가 다른 제품들에 비해서. 이거 뭐 망토가 조금 이렇게 씌우는 건가? 조금 <laughs> 박쥐처럼 이렇게 다 날아가는 느낌이 나네요. 배트맨인가요? 자, 일단 망토를 이렇게 꼽아주시고, 그 다음에 팔도, 자, 팔 꼽아주시고, 이쪽 팔도 꼽아주시고, 그 다음에 손도 꼽아주시고, 이쪽 손도 꼽아주시고, 자, 이렇게 하면 조립이 완성이 됐고요. 여기 이 제품은 소품으로는 망토 하나하고 이렇게 봉 두 개가 들어있네요. 히어로답게 이렇게 무기, 몽댕이가 이렇게 두 개가 들어있네요. 자, 퀄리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프린팅은 역시나 완벽합니다. 스폰지밥 시리즈 자체가 프린팅이 진짜 진짜 완벽하고요. 판금도 진짜 깔끔합니다.
기존의 피규어 레고를 좋아하시는데, 이 제품 자체가 정품에 비해서 너무 떨어져. 도장도 이상하고 보기 싫어. 그런데 난 스폰지밥을 좋아한다. 이런 분들은 진짜 걱정을 안 하시고 구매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지금 7번째로 보여드리는 게 스폰지밥 히어로인데, 여기 7번째까지 진짜 불량도 하나 없었고 프린팅 자체가 삐져나가거나 이상한 부분도 하나도 없었으니까 이 제품은 그래도 나름대로 믿고 구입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잘 표현이 된 스폰지밥이고요. 요 스폰지밥은 진짜 귀엽고 해맑게 착하게 웃고 있는데, 요거는 뭐라 해야 되나, 영웅이라서 그런가? 조금 건방지게 웃고 있죠? 요런 것도 좀 나름대로의 조금 익살스러운 표정도 재밌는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스폰지밥을 좋아하시면 요 제품도 구매하셔서 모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. 네, 지금까지 실버벨토였고요. 이렇게 스폰지밥을 시리즈를 이렇게 계속 보여드리고 있는데, 이제 마지막 스폰지밥 뚱이 히어로 버전이거든요. 그것도 보여드리도록 할 테니까 동영상 계속 보시면서 추천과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다음 시간에도 좋은 제품, 여러가지 장난감, 재밌는 장난감, 신기한 장난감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